중간 점검입니다. 오늘은 2024년 8월 5일. 이제 이쪽 앞쪽에 있는 셀프리아 삽목은 가위질이 잘 되어서 좀 덜 죽은 것 같고, 뒤쪽에 있는 셀프리아 두 상자는 제가 자를 때, 삽목할 때, 가위질을 할 때 가위가 조금 안 좋은 가위를 써서 삽목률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. 두 판은 가위를 쓰다가 조금 느낌이 이상해서 바꿨거든요. 그래 이 두 판은 일단은 상태가 거의 한 7, 80%는 살은 것 같고, 뒤쪽에 있는 것은 생존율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